안녕하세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삼십칠 회에 대한 줄거리와 해석을 해볼 텐데요. 공진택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진택은 그동안 장수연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지 않았죠. 장수연이 지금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공진택 자신에게 연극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요. 알고 보니 고필승은 공진택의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공진택은 당연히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장수연이 했던 말을 그대로 믿었기 때문인데요. 장수연이 자신이 예전에 좋아했던 다른 사람의 아들이라고 했으니 공진택의 입장에서는 정말 뭐 이런 상황이 다 있나 생각했을 겁니다. 평생 공진택은 장수연만 바라보면서 살아왔죠. 장수연을 많이 좋아하고 장수연과 헤어지고 싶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필승이 다른 사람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고 공진택의 옆에서 홍혜교와 가족들이 전부 한마디를 하고 있으니 당연히 공진택의 입장에서도 더 이상 장수연과 함께할 수 없다고 판단을 한 거네요. 그래서 헤어지고 싶지 않았지만 장수연과 이혼을 해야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공진택의 계획은 다시 달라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고필승이 자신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모든 상황은 다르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홍혜교 때문이겠네요. 홍혜교가 그동안 만들었던 악행을 생각한다면 정말 대단한 악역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홍혜교는 공진단이 이 집안의 아들이라고 거짓말을 했던 것은 당연하고 장수연과 고필승이 아니라 공진택과 고필승의 유전자 확인을 하고도 가족들에게 사실이 아니라고 말을 했습니다. 분명히 홍혜교는 공진택, 장수연 둘 다 가지고 가서 고필승과 확인을 했는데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에서 이미 그런 설정이 등장했다는 것이 결국 마지막에 고필승은 공진택의 아들로 설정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공진택의 아들이 아니라면 굳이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았겠죠. 그리고 이미 설정된 상황 중에서 장수연의 이야기에 중요한 게 있었는데요. 장수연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미 공진택과 함께 있을 때 임신을 했다고 합니다. 공진택이 잠시 떠나고 없을 때 고필승을 두고 왔더라고요. 한마디로 말을 하면 공진택과 함께 있는 시간 동안 이미 장수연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공진택과 연인이 되기 전에 고필승을 두고 온 게 아니라는 거죠. 공진택과 함께 있다가 공진택이 떠났을 때 고필승이 세상에 나왔고 결국 장수연은 자신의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이런 설정이 등장했다는 것도 공진택의 아들일 가능성이 있는 건데요. 공진택과 함께 있을 때도 장수연은 자신이 친자식을 가졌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공진택의 옆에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장수연은 자신이 공진택의 친자식을 가졌다는 확신을 못한 겁니다. 지금의 홍혜교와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홍혜교도 지금 하는 말을 들어보면 공진단이 누구의 아들인지 모르고 있죠. 하지만 홍혜교는 중간에 거짓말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정말 좋아했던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홍혜교가 지난번에 가지고 온 서류에서는 공진단이 이 집안의 아들로 나온 건데요.
홍혜교한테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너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의 아버지와 정말 너무 닮았다면서 예전에 여행 갔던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홍혜교와 함께 여행을 떠났을 때 그때 공진단이 생기게 된 상황이 아니냐고 그 사람은 홍혜교에게 확인을 하는데요. 정말 홍혜교를 보고 있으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홍혜교 때문에 지금까지 공진단이 악행을 만들었던 것을 생각하면 고필승과 박도라가 공진단 때문에 지금도 힘든 상황이고요. 공진단과 홍혜교는 이제 이 집안에서 나와야 합니다. 공진단은 그동안 친자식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될 거고 고필승이 진짜 이 집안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부 알게 되겠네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가 그래도 이렇게 전개가 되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고필승이 이제 공진택의 아들로 되면서 마지막 회 결말은 잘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고필승이 이 대기업의 아들이면 박도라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네요. 더 이상 백미자가 박도라를 힘들게 할 이유도 없을 거고요. 백미자가 바라는 게 바로 이 집안과 박도라가 결혼을 하는 거였죠. 더 이상 박도라가 공진단과 연인이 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회에서는 악역이었던 인물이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그 값을 치르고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지금 박도라는 기억이 전부 돌아온 상황이고 공진택은 고필승이 누구인지 조만간 알게 될 텐데요. 일단 고필승이 자신의 친자식이라는 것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데요. 고필승에게 장수연이 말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필승의 아버지는 이미 세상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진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고필승의 아버지라고는 하지만 이것은 장수연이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장수연이 일단 자신이 누구의 친자식을 가지게 되었는지 잘 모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장수연이 분명히 공진택을 좋아하기 전에 과거 좋아했던 남자친구의 아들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장수연은 자신이 친자식을 가졌다는 것을 모르고 공진택과 연인이 되어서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진택이 잠시 해외에 있을 때 고필승을 두고 떠난 거고요. 지금 많은 상황이 복잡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공진택과 연인이 되어서 둘이 함께하고 있을 때 장수연은 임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진택이 없을 때 고필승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고 그런 고필승을 김선영의 집에 두고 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모든 상황을 들어보니 장수연이 일부러 거짓말을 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처음에는 장수연이 정말 대단한 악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아들을 두고 떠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그 오랜 시간 동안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고 고필승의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이 정말 이해되지 않더라고요. 고필승이 나중에 장수연의 이야기를 전부 들을 수 있는 때가 되었을 때, 고필승이 장수연을 받아들일 수 있는 때가 되었을 때, 장수연은 먼저 고필승을 찾아가서 전부 말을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진택에게 사실대로 말해야 했었고요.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고필승은 공진택의 아들이기 때문인데요.
공진택과 이미 만나고 있는 시간에 장수연은 고필승을 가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장수연은 그게 공진택의 아들인지 확신할 수 없었을 겁니다. 장수연은 당연히 그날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예전에 좋아했던 사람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장수연은 그래도 그 과정에서 고필승이 누구의 친자식인지 확인을 했을 것 같은데요. 고필승을 이미 두고 떠나온 입장이어서 당연히 돌아갈 수 없는 거죠. 장수연이 고필승을 김선영의 집에 두고 왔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공진택에게 설명을 할 수 없는 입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장수연은 고필승이 공진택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예전 남자친구의 아들인 줄 알고 두고 왔다고 어떻게 말하겠어요. 그리고 이미 김선영의 아들로 살아가고 있는데 찾아가서 돌려달라고 할 수도 없죠. 그래서 장수연은 지금까지 공진택의 아들이 아니라고 한 겁니다. 지금 공진택에게 이혼을 하자고 말을 했던 것도 고필승에게 그리고 공진택에게 미안한 마음이 없는 모습도 이해되는데요. 공진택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는 지금 모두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홍혜교가 가지고 갔던 칫솔이 두 개였던 것 같네요. 그런 전개가 되었을 때는 나중에 밝혀지게 될 사실이 있는 거죠. 홍혜교는 일단 공진택과 장수연의 것 전부를 가지고 갔죠. 그리고는 홍혜교가 하는 말이 누가 누구의 것인지 모르겠다고 했는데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유전자 검사를 진행한 결과도 알 수 없었던 겁니다. 그게 장수연과 고필승의 결과인 건지 아니면 고필승과 공진택의 결과인 것인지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의 전개가 이렇게 될 때는 전부 이유가 있었네요. 장수연이 아직 모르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공진택이 자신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얼마나 공진택이 고필승을 좋아하게 되겠어요. 지금 공진택의 집안에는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하죠. 그래서 공진택에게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하라고 했었습니다. 장수연이 더 이상 친자식을 가질 수 없는 입장이니 장수연과 헤어지고 다른 사람과 공진택이 결혼하면 아들이 생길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고필승이라는 아들이 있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장수연은 결국 공진택과 이혼하지 않는 결말이 될 텐데요. 당연히 고필승이 공진택의 아들로 인정이 되었으니 이제 공진단과 홍혜교는 나가게 될 겁니다. 일단 홍혜교의 거짓말이 문제가 될 거고요. 홍혜교는 알고 보니 공진단이 그 집안의 아들이 아닌데 거짓말을 했었네요. 그 사실을 공진택도 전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고필승과 장수연이 이 집안으로 들어와서 이제는 고필승이 회사도 가지게 될 거고 박도라와 결혼도 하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